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가덕도 쪽에 볼일이 있어가지고 가덕도로 잠깐 나왔다가 일이 좀 빨리 끝나서 두 시간 반 정도 낚시할 시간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천성항으로 지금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뭐 루어 낚싯대를 따로 챙겨 오질 않아 가지고 원투 낚시를 해볼 거고요. 원투 낚싯대는 제가 항상 평소에 사용하는 파워타겟 쓰리 삼십 다시 사오공, 그리고 릴은 플렉스 오천 번입니다. 묶음줄 삼십 번 뽕돌짜리 사가지고 지금 맨 밑에 바늘 자르고 두 번째 바늘 자르고 첫 번째 바늘에만 청개비 두 마리 지금 달아놨습니다. 삼십 호 뽕돌에 청개비 두 마리 달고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수심이 그렇게 별로 깊은 곳도 아니고, 여기는 또 낚시를 처음 하러 와봤어요. 여기서 뭐 원투든 루어든 뭐 여기서 낚시는 처음 한번 해보는 것 같은데 뭐가 잡힐지 모르겠지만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평소에 여기 오면 항상 사람이 많았는데 오늘은 주말인데도 사람이 없네요. 자, 세팅 끝났습니다. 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주황색 낚싯대 까딱까딱 거리는데 파도겠죠? 아, 진짜 뭔가 이상하다. 주황색 거. 아, 아, 쓰레기 걸린 것 같은데. 아, 아, 파란 색깔. 아, 씨. 파란색은 살짝 왼쪽, 주황색은 정면으로 캐스팅 해놨습니다. 아, 파란색도 약간 뭔가 이상하네. 파란색도 한번 건져볼게요, 여러분. 아, 없다. 없어요, 없어요. 어, 있나? 어, 고기 있다. 우와, 양태다, 양태. 이거 뭐죠? 어, 양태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루어 낚시로 잡은 양태랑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 양태 같은데 양태랑 좀 뭔가 달라. 지느러미하고. 보세요. 검은 색깔 막 달려있고. 뭐지? 아싸, 양태. 주황색 왔다. 왔다. 진짜 주황색 왔어요. 지금 물고 있다. 내가 봤을 때. 왔다. 아, 없네. 아, 계속 입질만 하고 있었는가 보다.
오늘 활성도는 좀 좋은 것 같은데요. 입질은 하는데 애들이 사이즈가 작고 청개비가 또 길다 보니까 진짜 입질이다. 저건 떼먹고 있는 건지 물린 건지 그걸 알 수가 없으니까.
아빠, 어떻게 농어 새끼가 있대?
아, 진짜 이게 물려있다. 물려있다, 물려있다. 보리멸이네. 여러분, 보리멸이 물고 있었습니다. 보리멸 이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사이즈입니다. 나이스. 두 마리째. 원투가 은근히 잘 된다니까. 던지자마자 입질한다고? 파란색이 너무 조용한데 파란색깔 한번 올려볼게요. 왠지 떼먹고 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어? 이건 미끼 그대로 있는데? 여러분, 청개비 깨끗하게 다 비웠습니다. 설치해 놓은 거 마지막으로 건져보고 오늘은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황색부터 확인해 봐야겠다. 어? 뭐지? 지렁이 아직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잡았다. 와, 꼬시래기 한 마리가 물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laughs> 자, 여러분, 지금 거의 두 시간 정도 가덕도 천성 쪽에 와서 원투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 사이즈는 아쉽지만 양태하고 그리고 보리멸 하고 꼬시래기 얼굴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별로 기대 안 하고 왔기 때문에 이런 작은 사이즈를 잡아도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구월이 됐고 하니까 다음에는 카고 원투 낚시를 또 준비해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